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무선 웹캠을 설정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갑니다. 드로이드캠을 설치합니다. 설치. 설치가 완료되면 환영 멘트가 나오고요. 다음 안내글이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권한 설정인데요. 허용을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이 IP 번호만 확인하면 됩니다. 자, 스마트폰에서는 이제 완료가 됐고요. 이제 컴퓨터에 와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주십니다. droidcam 회사의 웹을 열어주시는데요. dev47입니다. dev47apps.com. 여기에 윈도우용 프로그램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다운로드 되었지요? 선택하셔서 설치를 시작합니다. Next 동의하시고 설치. 설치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창을 다 끄시고요. 자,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시킵니다. 자, 여기서 이 IP 번호가 공란으로 나오는데요. 이 IP 번호를 여기에 스마트폰에 있는 IP 번호를 그대로 입력하십니다. 192.168.207.183. 이것은 스마트폰 화면이고 이것은 컴퓨터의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 스타트를 누르시면 이 스마트폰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장면이 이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스타트 누르면 시작됩니다.
현재 카메라가 비춰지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화면이 거꾸로네요. 스마트폰이 보이고 있는 카메라 현재 누워 있는 거고요. 여기에 지금 중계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곰캠에서 웹캠 녹화를 하겠습니다. 곰캠을 실행하시고요. 강의를 누르십니다. 이 웹캠에서 노트북 내장 캠이 아니라 지금 방금 설정하신 droidcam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파워포인트 강의 파일을 열어주십니다. 자, 이제 확인을 누를까요? 네, 데스크탑에서 무선 웹캠 활용하기. 지금 현재 화면이 보이고 있습니다. 움직여 볼게요. 네, 무선 웹캠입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한 무선 웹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드로이드캠을 설치하시고 완료가 되면 IP 번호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컴퓨터에서 dev47apps.com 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셔서 왼쪽에 있는 윈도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누르신 다음 다운로드 버튼이 나올 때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컴퓨터에서 프로그램이 설치가 끝나고요. 이렇게 아이콘을 실행하시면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때 IP 입력창이 나오죠. 이 IP 입력창에 스마트폰 IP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오늘도 성공하셨습니다.